안녕하세요 여러분. 토이트론에서 이번 시간에 우리가 만들어 볼 장난감은 바로 풍력발전 글라이더예요. 바람으로 전기를 만들어낸다니 정말 신기한데요. 빨리 만들어 가볼까요? 먼저 풍력발전 글라이더를 만드는데 필요한 구성품들이에요. 그럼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까요? 먼저 프로펠러를 만들어 볼 건데요. 회전 날개를 후방 회전목에 단단히 고정시켜 주세요. 그리고 회전 날개의 전방 회전목을 연결시켜 주세요. 다 되었다면 후방 회전목의 뒷면에 나사 3개를 연결하고 단단히 조여주세요. 다음은 발전기를 조립해 볼 거예요. 먼저 발전기를 지지대 B에 연결시켜 주세요. 그 다음 차례대로 광센서 부품을 지지대 B와 연결시키고 난 뒤 지지대 A를 지지대 B와 연결시켜 주세요. 그리고 지지대 뒷면에 나사를 연결하고 단단히 조여주세요. 그리고 충전기 보호 덮개를 씌워주세요. 다 되었다면 발전기 유닛을 받침대에 연결시켜 주세요. 바닥면 모양이랑 받침대 안쪽 모양을 잘 보고 조립해주세요. 이제 회전 날개를 발전기 본체에 끼워주세요. 다 되었다면 탄소 섬유대와 풍향계를 조립하고 난 뒤 발전기에 끼워주세요. 풍력발전기 완성! 이제 글라이더를 만들어 볼까요? 먼저 양면 테이프를 글라이더 본체 윗면에 부착해주세요. 그리고 글라이더 본체 회전축에 프로펠러를 끼워주세요. 다 되었다면 지느러미 모양 핀을 날개 중간 틈 사이에 끼워주고 눌러주세요. 글라이더 완성! 자, 이제 글라이더 충전을 해볼까요? 먼저 충전기 보호 덮개를 제거하고 글라이더 충전 포트를 연결시켜주세요. 다 되었다면 바람을 일으켜 날개가 돌아가게 만들어 볼 건데요. 날개가 돌아가기 시작하면 글라이더의 축전기에 의해 전력이 전달되고 글라이더 충전이 된답니다. 충전이 완료되면 광센서에 불이 들어오는데 이때는 충전기부터 글라이더를 분리해주세요. 자, 이제 글라이더를 비행시키러 가볼까요? 글라이더 측면에 보면 스위치가 있어요. 이 스위치를 켜고 날려볼 거예요. 비행 성공! 지금까지 풍력발전 글라이더를 만들어 보았어요. 바람으로 전기를 만들어 글라이더를 날려보니 신기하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. 그럼 다음번에도 재미있는 장난감을 가지고 올게요. 여러분 안녕!